코오롱글로벌이 시월 십삼일 임직원이 하나 되어 창립 정신을 기리고 더 큰 성공을 다짐하는 창립 기념식을 진행했습니다. 창립 오십육 주년을 맞아 진행된 이날 행사에서는 회사의 역사를 함께하며 발전에 기여한 임직원들의 노고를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원가, 안전, 품질 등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은 우수 준공 현장 여섯 곳을 선정하여 발표한 데 이어 공로상, 장기 근속상을 시상하였습니다.
코오롱 상사로 입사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십오 년이란 적지 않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다른 어떤 상보다 더 가슴 뭉클하고 또 영예로운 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이십 년, 삼십 년 근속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작년에 이어 이 회째를 맞은 자랑스러운 글로벌 인상의 주인공은 인프라 씨이팀 이장원 팀장에게 돌아갔습니다.
오늘 코오롱 글로벌 인상 받아서 정말 영광이고요. 모든 조직과 개인의 힘이 모아져서 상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